자, 이제 왼쪽으로 한번 몸의 중심 흔들어 봅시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느린 리듬의 심화 과정은 뭐라고 그랬어요? 상대방 몸의 중심을 내가 먼저 흔들어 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냥 리듬만 늦췄다가 치는 게 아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흔들었다가 저기다 쳐봅시다.
일로 했다가 크로스 하라는 얘기인가요?
그렇게 되겠죠? 흔들릴까요?
안 흘릴 것 같은데요?
몸의 중심이 뭐 이렇게 흔들리려고 하지도 않을 것 같은데 하려다가 말아버릴 것 같은데? 조금 더 어떻게 했어야 돼? 그렇죠.
아, 더 데리고 들어왔다가
그렇지. 이미 팔에 대한 각도나 움직임이 이미 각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면은 상대방 이쪽으로 몸의 중심이 잘 안 흔들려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흔들려면, 그렇지. 그러니까 헤어핀, 이 헤어핀을 보여준다가 아니라 굉장히 좀 오버스럽게 이쪽까지 아예 그냥 떨어져 버려야 돼. 이렇게. 그래야 들어오는 거예요. 저 봐보세요. 이렇게 이쪽까지 이렇게 떨어져 버려야 된다고. 그래야 저로 들어간다고.
일로 가는 척 하면서
근데 저 봐보세요. 지금 봐봐. 이렇게. 일로 따라올 것 같아요, 지금? 아니라는 거지. 이렇게 되죠.
100% 이쪽인데?
<laughs> 그치.
<laughs>
그래서, 라켓의 어떤 면보다도 이 느낌이 중요해. 이렇게. 응? 저쪽으로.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그렇지. 이쪽으로 많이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라켓 면을 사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저 봐봐, 라켓 면. 그죠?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있지 않다고. 이렇게 있다고. 여기서 아래, 하단 쪽에서 바로 틀어버리려고 이미 약간 백그립을 잡고 들어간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요. 그렇지. 준비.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밑에서, 그렇지. 밑에서 쓸 그립을 미리 좀 만들어 놓고 가셔야 돼. 밑에서 여기서 꺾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백그립을 잡고 들어간다고 하면 이제 하단에서 안 될 거잖아. 그러니까 X당 쪽 그립을 좀 세팅해 놓고 여기서 사용할 그립을 세팅해 놓고 가야죠.
이 준비 그립 정도에 돼야 꺾기 편한 거죠.
준비 그립보다 좀 더 포인트로 돌아가야죠.
약간 이렇게
네, 그렇죠. 이게 좀 너무 깊어지잖아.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 상태로 이렇게 떨어지면 빨리 치는 건 가능한데 좀 더 시간을 많이 내가 기다리거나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아까 우리 볼 지나갔듯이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있으면 볼을 이 바깥쪽으로 지나가서 이게 좀 파오듯이 해야 돼. 이 상태에서 팁 바깥쪽으로 지나가서 이렇게 파오듯이, 바깥쪽으로 지나가서 이렇게 파오듯이.
파고 들어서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 네. 비일비재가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준비. 바깥쪽으로 들어가서 파오. 아니야. 그냥 미리 내려가 있어. 포크레인으로 파오듯이 이렇게 파오라고.
상대방 보여줘야지.
파와. 그렇지. 파와서 바깥쪽에 들어오라고.
보여주다가 파고들어 들어가야지. 네.
그렇죠. 파와.
보여주다가 파고 들어가서. 씨.
아니, 너 너무 빨리 떨어졌어. 이렇게 빨리 떨어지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빨리 떨어지면 의미가 없어.
아, 손이 먼저 떨어졌다고?
이게 떨어져 버리면 의미가 없다고.
네.
이게 파오라고.
같이 들어가야 되구나.
파와.
더 손 내리고. 그렇지. 이렇게. 그렇게 파와, 파. 파, 파, 파. 그렇지.
오!
느낌 좋아, 지금.
네.
그렇지. 요 정도 돼야지 몸의 중심 들어간다고.
오.
몸의 중심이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오, 처음 해봤어, 이런 거.
파.
오, 와, 이거 대박이다.
그렇지. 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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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파. 그렇지.
많이 파야 되네.
하고. 그렇지.
많이 파야 되네.
<laughs> 아니야, 별로 안 팠어. 파, 파. 더 바깥쪽 파와, 파와, 퍼와, 퍼와. 그렇지. 정리됐죠? 자, <clears throat> 이쪽에서 한번 해봅시다. 옆편에서. 그렇게 한번 해봐요. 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관절각이 되게 힘들다니까. 왜?
네.
그립 때문에. 그립을 X당초 좀 백을 잡고 가야지. 왜?
아, 백을 잡고.
하단 쪽에서 할 거잖아.
아.
그러니까 좀 더 편하게 제가 아까 방법을 알려드리면, 이건 저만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라켓을 아예 눕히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봐요. 눕혀. 그래서 이 포핸드 면 있잖아요. 이 포핸드 면이 나를 바라보게.
예.
나.
예.
백그립 잡고.
예.
그렇죠. 그 상태로 이렇게 눕혀. 그 다음에 그냥 파와. 그 다음에 파와. 아니, 이렇게 해서 파와야지. 그렇지. 가봅시다. 손 눕히고, 손 먼저 들고, 라켓 눕히고, 파와. 뒤로 가서 파. 그렇지. 몸의 중심 절로 안 들어갈 것 같아. 좀 더 거기서 홀딩 시켜야지. 아니야. 조금 더 기다렸다가 저 봐봐. 이렇게. 저 좀 많이 늦추죠, 그죠? 이 상태로 좀 꽈진 상태에서 많이 늦추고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파. 그렇지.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좀 떨어져 있게 하라고.
아, 예.
상대방은 그런 전체 모습을 딱 스캔해갖고 그거에 따라온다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잘 안 따라와요. 떨어지게. 느낌 다르지 않아요? 이런 느낌과 이런 느낌 많이 다르다고. 더 떨어지게 라켓. 라켓이 더 떨어지게, 손보다 더 아래로 떨어져 있게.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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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꽉! 웨이브죠? 웨이브. 오케이.
예.
따라오겠어요? 그렇지. 상대방 따라오게.
따라와. 아니.
그렇지. 괜찮다. 따라와.
왔구나. 그럼 일로 가야지.
그렇지. 따라와.
왔구나.
그렇지. 자, 위로 따라와.
영주야. 뭐지? 아, 이거지.
파, 파. 아, 또 이렇게 됐어.
예, 아.
이렇게 됐어. 그렇게 시간 끌면 아무 의미 없다고 그랬잖아. 파.
들어가서 파.
그렇지. 손 들고, 손목 들고, 그렇지.
들어가서 들어왔니?
파. 들고 파. 그렇지.
들어왔구나.
최대한 오랫동안 위에서 홀딩 시켰다가 아래로 파고. 그렇죠. 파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리듬을 뺏어서 할 때는 너무 섬세하게 크로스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기본 리듬으로 할 때 섬세하겠지. 근데 아까 전에 이렇게 리듬 늦췄다가 많이 늦췄다가 확실하게 상대방 몸의 중심 뺏었어? 그럼 크로스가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들어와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예.
이미 중심 이동도 안 됐는데 어떻게.
이걸로 점수 먹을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 많이 흔들 생각하는 게 괜찮겠네.
그렇죠. 좋죠. 내가 이제 많이 뭐 늦거나 타점이 늦거나 이랬을 때, 뭐 좀 활용하면은 좀 도움 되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제가 동작이 조금 그렇죠. 자꾸 좀 유연하게 만들어봐요. 오케이. 이랬다가, 그렇지. 이랬다가, 그렇죠. 라켓면 나 보게. 그렇지. 본인 보이게 해서 아예 팔을, 그렇지. 팔을, 그렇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회전한다 생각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예.
그러면 이제 뭐 한 거예요? 직선으로 상대방 몸의 중심을 앞으로 흔드냐, 상대방 몸의 중심을 뒤로 흔드냐, 상대방 몸의 중심을 오른쪽으로 흔드냐, 왼쪽으로 흔드냐. 그거 네 군데를 기본적으로 좀 해본 거야.
예. 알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아니, 잘하셨는데?
우리 클럽 저희 클럽에서 연습 많이 해야 되겠네.
보세요. 자, 이제 네 군데 하는데 이제 말로 하면서 상대방 몸의 중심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첫 번째는 뒤로 흔든다, 앞으로 흔든다, 오른쪽으로 흔든다, 왼쪽으로 흔든다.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자, 상대방 기준이죠. 지금 상대방 기준으로 뒤, 앞, 오른쪽, 그렇지, 왼쪽.
네. 뒤, 앞, 오른쪽. 네.
자, 뒤로 흔든다. 그렇지, 뒤로 흔든다. 뒤로. 다시 처음부터. 자, 뒤로 흔든다. 뒤로 흔든다. 그렇지.
네.
뒤로 흔들어서 놓는 거고.
네.
다시 한 번만 더. 자, 뒤로 흔든다. 그렇지. 자, 앞으로 흔든다. 그렇지. 한 번만 더. 조금 더 기다려야겠다. 앞으로 흔든다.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흔든다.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흔든다. 바로 들어가진 않아요.
한 번 더 할게요.
준비하고 있다가, 저기서 홀딩돼 있다. 그때 몸의 중심이 들어가는 거지. 바로 들어가는 사람이 누가 있어? 그렇지.
예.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자, 이제 왼쪽으로 흔든다. 오케이. 왼쪽으로 흔든다. 자, 뒤로 흔든다. 뒤로. 자, 앞으로 흔든다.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흔든다. 오케이. 자, 왼쪽으로 흔든다. 오른쪽으로 흔든다. 자, 왼쪽으로 흔든다. 자, 왼쪽으로 흔든다. 너무 비일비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끔 써먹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교육이 들어간 사람은 정말, 정말 드물어요. 느린 리듬, 늦추는 리듬을 우리는 또 경험했으니까 조금 실전에서 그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유연하게 대입이 될까, 좀 그런 맥락으로 좀 제가 오늘 교육을 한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5점 이상 이기고 있을 때 한 번씩 쓰겠습니다.
아, 예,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그것도. 고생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E4A라는 회사에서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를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자, 이 아미노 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 레슬링 선수, 역도 선수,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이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